피가 나고 이가 갈린다. 한마디로 틈을 주지 않습니다. 그건 그렇게 지저분한 얼차려. 안녕하십니까. 너무 오래간만에 좀 업로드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스러운 마음도 좀 있는데, 한편으로는 뭐 기다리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서 좀 게으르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 채널 운영하면서 좀 쌓은 얄팍한 노하우를 가지고 다른 채널 PD로 일하게 됐던 뭐 그런 에피소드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좀 다음번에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근데 도대체 구독은 왜 누르시는 걸까요? 재미도 더럽게 없는 채널인데. 어쨌든, 근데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은 너무 감사드리고, 한편으로는 군 관련된 그런 정보들을 좀 얻기 위해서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어그로를 좀 끌어보려고 해병대 부사관과 육군 부사관이 좀 대결하는 것처럼 이렇게 썸네일을 꾸몄지만, 대결하는 건 아니고요. 비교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나는 육군 부사관이 더 인간답. 아무튼 이번에 다룰 내용은 육군 부사관 학교와 부사관 교육대대의 과정에 대해서 비교를 한 것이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첫 번째 챕터는 훈련 강도와 과정, 이렇게 시작을 할 건데, 육군과 해병대가 훈련이 다 똑같지는 않으니까 비슷한 것들끼리 비교가 되는 것끼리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빠질 수 없는 얘기가 바로 얼차려죠. 기합이라고도 하죠. 저는 라떼 라떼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laughs> 저 때는 06년도에 육군부사관 입대했을 당시에 입소대대 4박 5일 논산훈련소에서 5주 기초군사훈련, 육군부사관학교 가서 10주 이렇게 교육을 받았었는데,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육군부사관학교로 바로 입대를 해서 16주 동안 훈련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 입소대대와 논산훈련소에 가면은 사회물을 뺀다고 하잖아요. 툭하면은 건드려서 팔굽혀펴기, 오리걸음, 쪼그려뛰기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시키는데, 그래봐야 뭐 한 50회 미만 그 정도로 좀 버틸 수 있을 만큼 시키기는 합니다. 다만 사회에서 운동을 안 하다가 군대에 입대한 사람들은 좀 많이 고통스러울 수는 있어요. 그리고 육군부사관학교로 이동하면은 육군부사관학교는 그렇게 지저분한 얼차려 같은 거는 많이 주지 않습니다. 교육에 열의가 있고 집중해서 참여하는 인원들은 그런 얼차려를 많이 안 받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다만 금요일 저녁에 강당 같은 데 모여서 한 주의 그런 교육의 성과나 태도에 대해서 평가를 해서 문제가 있었다고 판단이 되면 그것도 한 40, 50회 미만의 그런 얼차려를 주기도 하는데, 그때까지 운동을 우리가 꾸준히 했다면은 다 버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얼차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교라고 칭해 놓은 만큼 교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반면에 해병대 부사관 교육에서 얼차려는 어떨까요? 일단 입대해서 받는 훈련 기간 자체가 다릅니다. 가입소 1주, 그러고 나서 입소식을 한 다음에 10주간의 정식 교육이 시작이 되고, 가입소 기간 1주 동안은 말 그대로 임시로 입소한 거기 때문에 크게 소리 지르는 거 외에는 크게 뭐 얼차려를 많이 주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입소식이 끝난 후라면은 180도 달라지죠. 해병대 부사관 교육은 사회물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뺍니다.
도와주세요.
한마디로 틈을 주지 않습니다. 머릿속에 온통 기합받지 말자, 기합받지 말자 이런 말들로 가득 차 있어요. 훨씬 오래전인 육군부사관학교 교육에서도 받지 않았던 총구를 머리 위에 대고 쪼그려뛰기를 한다든지, 팔 벌려 높이뛰기를 뭐 2000개 가까이 한다든지, 팔굽혀펴기 뭐 몇백 개 한지도 모르겠고, 오리걸음도 뭐 몇 바퀴를 돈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많이 돌고, 선착순도 얼마나 많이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몇 바퀴를 돌았는지. 온통 주눅이 들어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 그래서 해병대 갔다 오신 분들은 북파공작원이라도 했던 것처럼 그런 이빨을 까시는 겁니다. 그리고 밥 먹을 때 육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캠프 온 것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밥 잘 먹고 잘 나가서 전우조 오면은 맞춰가지고 발 잘 맞춰서 교육대로 복귀하면 됩니다. 그리고 뭔가 부식 같은 것도 좀 남으면 나눠 먹고 이런 약간 자유로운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병대는 어떨까요? 해병대 부사관은 밥 먹는 것조차 훈련입니다. 웬만하면 정자세로 조용히 빠르게 밥을 먹고 복귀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식판 몇십 개씩 들고 기마 자세로 얼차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밥 다 먹고 나서도 전우조 맞춰서 입에 호각을 물고 뛰어서 교육대로 복귀를 해가지고 입구에서 또 암기상 외운 거에 대해서 검사를 받죠. 검사를 받았는데 합격을 못하면 또 거기서 얼차를 또 받고 그러고 나서 입장을 합니다. 참 먹고 살기 힘들죠. 다음은 사격. 사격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 건데, 사격 자체는 뭐 크게 다른 거는 없습니다. K2 소총 제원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분해결합 실습, 그리고 뭐 손질법 이런 거에 대해서 교육받고 실습하는 거는 거의 다 비슷한데, 사격하기 전에 사격술 예비훈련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게 또 굉장히 힘든 겁니다. 이건 그 현역분들이나 예비역분들은 다 아시는 건데, 이걸 보고 PRI라고 하죠. PRI가 뭐냐? 영어로 full name이 뭐냐면 Preliminary Rifle Instruction이라고. 그게 사격술 예비 훈련이에요. 근데 이거 PRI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P, 피가 나고 R, R이 100이고 <laughs> I, 이가 갈린다. 이렇게 또 재밌게 훈련소에 있는 인원들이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데, 이 사격술 예비 훈련은 말 그대로 사격하기 전에 사격 자세, 그리고 격발 이런 거를 연습을 해서 실전처럼 자연스럽게 나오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엎드려 쏴 자세를 하면 엎드리잖아요. 팔꿈치가 땅에 이렇게 대이고 총을 이렇게 받치고 이렇게 사격 자세를 취하는데, 이게 어디에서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고통의 크기가 다릅니다. 해병대는 사실 이 자세 연습에 대해서 기억이 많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러웠던 기억은 없는데, 육군 부사관 때는 오히려 다릅니다. 이 훈련을 꼭 자갈밭 같은 데서 해요. 팔꿈치 꼭 다 까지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 팔꿈치에 굳은 살이 배겨서 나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장거리 행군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자면, 해병대는 극기주 때 장거리 행군을 하고 육군은 유격훈련 갔을 때 장거리 행군을 하는데, 이거는 해병대 부사관 교육 때 제가 잠깐 다룬 적이 있지만, 육군은 70km, 해병대는 50km 이렇게 길이가 다릅니다. 거리로만 보면은 육군이 20km 더 기니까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육군 부사관 때는 저는 사실 행군 때 좀 신났던 기억이 더 많이 있어요. 군가 같은 거 엄청나게 부르면서 막 교관님이랑 막 신나가지고 악질르면서 군가 부르고, 그리고 오르막길도 거의 없고 거의 찾길 위주로 이렇게 행군을 했기 때문에 좋은 기억이 좀 많이 있고, 반면에 해병대는 악명 높은 천자봉 행군이라는 게 중간에 포함되어 있고, 거의 대부분 산악 코스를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이 많이 듭니다. 굉장히 힘들지만 천자봉 정상에 올라갔을 때는 또 다 같이 이렇게 사진도 찍으면서 또 뿌듯함도 느끼고 굉장히 기분은 좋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육군부사관 행군은 그러면 엄청 쉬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4일 동안 유격훈련이라는 거를 받고 나서 밤새도록 행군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아마 굉장히 힘들긴 했을 거예요. 근데 제 기억에 이제 좋은 기억만 남아있다는 거고, 해병대 훈련을 받고 나니까 그때가 좀 더 편하지 않았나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는 거죠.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군대 훈련하면은 단연 1등으로 꼽히는 화생방 훈련, 이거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볼 건데, 육군 부사관 때는 제가 처음 교육을 받은 거잖아요. 그리고 되게 옛날 건물이었고, 이 고추장통 큰 거 뚜껑 네모난 거 거기다가 버너 위에 올려놓고 캡슐을 거기다가 이렇게 녹여가지고 이 연기가 피어올라서 그 연기로 가스 실습을 했던 그런 시설이었는데, 일단 처음 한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독하고 진짜 뒤질 것 같았던 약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해병대 때는 제가 육군 부사관 때 이미 화생방 교관을 해서 실습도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많이 숙달이 돼 있었기 때문에 뭐 화생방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고, 그리고 저는 해병대 교육 때는 2번이나 들어갈 정도로 화생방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문제가 없었는데, 시설 자체는 해병대 부사관 교육 때 그 시설이 더 좋았습니다. 일단 그렇게 막 뭐 버너에다가 피워서 이렇게 하는 시설이 아니고, 어디서 이렇게 불을 피워가지고 연기가 푸슉 하면 어디서 이렇게 건물로 들어오는 약간 그런 기계식 그런 느낌의 시설이라서 좀 최신식의 느낌이었습니다. 아마 이거 비염 심하신 분들은 화생방 맨날 하면 좀 고쳐질 수도 있는데.
No,
이번 챕터는 주말 휴식에 대해서 좀 다뤄볼 건데, 기초 군사훈련 받는 이런 시설에서 자대 배치 전에, 실무 배치 전에 휴식 이런 게 과연 있을까요? 이거는 두 군이 정말 많이 다릅니다. 보통 군인들이 일과 이후에 있는 이런 개인 정비 시간은 씻거나 빨래를 하거나 개인 이런 장비들을 정리하거나 훈련을 준비하거나 이런 시간으로 활용하는 시간인데, 육군 부사관 때는 이 시간이 정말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침에 과업을 떠나기 전에 창밖을 바라보면서 내가 택배로 받은 맥심을 한 잔 때리면서 저기 먼 산을 바라보면서 내가 앞으로 가게 될 부사관의 길에 대해서 상상을 하는 그런 여유로움을 가지는 그런 시간도 있었고, 다른 생활반에 친한 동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놀러가서 수다도 떨고 비트박스도 하면서 비보잉도 하고 막 그렇게 놀면서 장기자랑에 나가서 부를 노래 연습도 하고 이렇게 좀 자유롭게 보냈었습니다. 반면 해병대 부사관은 어떨까요? 이 시간에 뭐 자유롭기는커녕 조금이라도 소란스러우면은 훈련교관이 와서 복도에 집합시켜서 다 엎드려 뻗쳐 해가지고 그 좁은 데에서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훈계를 듣기 일쑤였죠, 사실. 그리고 육군부사관학교의 주말은 정말 주말입니다. 자유롭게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발야구나 축구 이런 구기 종목 같은 거를 하기도 하고, 저녁 때는 영화관이 있어요. 영화관에 가서 영화 시청도 하고 정말 휴식이죠. 반면 해병대 부사관 교육은 방금 말씀드린 것들 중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토요일에도 무언가 꼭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아니면은 공부할 수 있는 강의장에 모여서 다 같이 공부를 시킨다든지, 또 거기서 또 말을 안 들으면은 밖에 나가 집합시켜서 또 얼차려를 받는다든지 그런 일들이 계속 <laughs> 발생을 하고, 일요일은 종교활동이 보장됩니다. 그런데 종교활동 외에는 토요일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게 해병대 부사관과 육군 부사관의 주말과 휴식의 차이입니다. 극단적으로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마치 북한군과 남한군 그런 차이? 사실 이런 부분들은 해병대 부사관 교육에서도 좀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달라지는 거는 없을 겁니다. 다만 육군 부사관 학교는 간부가 되는 과정을 스스로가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노하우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면회. 이거는 중간에 우리가 파이팅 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죠. 해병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건물에다가 테이블을 다 준비를 해놔서 가족별로 name tag를 올려놓고 테이블을 할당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미리 가족들께 연락을 해서 음식을 가져와 달라 이렇게 연락을 취해서 음식을 가져와서 취식을 할 수 있게 되는데, 보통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준비를 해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건물이 면회가 끝나고 나면은 고기 쩐내가 아주 가득하고, 꼭 그 정해진 장소에서만 취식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교육단 내에 있는 음식점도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청파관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중화요리집에서 짜장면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육군 때는 테이블을 따로 편성해 놓고 면회를 하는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음식을 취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가서 싸왔던 음식을 먹고 학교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생활관 구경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생활관 시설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 건데 이거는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해병대 시설 같은 경우에는 푸른 거탑이나 이런 영화 같은 데서 봤을 법한 이렇게 쭉 여러 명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그런 침상, 그런 데서 관물대가 따따따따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생활관에서 교육을 받았었는데, 그로부터 7년 전인 2006년 육군부사관학교는 신막사이기 때문에 8인 1실로 되어 있는 구조였는데 2층 침대가 4개 이런 식으로 있고 침대 옆에 이런 관물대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생활관 중앙에는 원탁이 돼 있어서 다 같이 토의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개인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해병대가 워낙 소수 정예 부대이다 보니까 예산이 많지 않아서 굳이 노후되지 않은 시설이면은 리모델링을 하지 않아서 좀 그런 걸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챕터는 임관식 준비입니다. 임관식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훈련의 대미를 장식하는 굉장히 기쁜 날인데 군대 행사는 항상 힘이 듭니다. 근데 밖에 행사도 굉장히 힘이 들고 어렵잖아요. 근데 군대의 행사는 또 얼마나 예민하겠어요. 육군부사관의 임관식은 나름의 전통이 있습니다. 200명이 넘는 인원들이 저 멀리에서부터 행진을 해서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계단을 내려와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져서 대연병장을 이렇게 행진을 해가지고 멋지게 입장하는 그 모습을 만들어내기까지 과정이 굉장히 힘이 든대요. 그런 멋있는 장관을 만들기 위해서 2주 전부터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합니다. 반면에 해병대 부사관 임관식은 그렇게 입장하는 모습은 없었지만 오화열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부대이다 보니까 이 열 맞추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또한 임관식 때는 해병의 긍지라는 걸 외워서 복창을 해야 되는데 이걸 제대로 다 못 외우거나 잘 맞지 않아 가지고 또 기합을 많이 받았던 그런 기억이 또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육군부사관학교와 해병대 부사관 교육대대 이런 양성교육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전부 다 말씀드리지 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육군부사관을 갔다가 해병대 부사관을 갔잖아요. 그래서 후회를 좀 많이 했어요. 육군부사관이 그렇게 상냥한 조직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그렇다고 해병대가 나쁜 조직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해병대는 그 특유의 와일드하고 육체적 고통을 주면서 멋으로 무장돼 있고 그런 자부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분들에게는 또 해병대가 굉장히 잘 맞는 조직이기 때문에 해병대도 멋있는 조직입니다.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알아보고 답변을 달아드릴 거고요. 이번 1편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비교편 2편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